어떤 고마우신 분이 이런 장난감을 보내주셨습니다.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세 개밖에 안 돼가지고 <laughs> 애들이 막 서로 너무 싸워가지고 싸워가지고 그냥 집에 있던 거 새 거 이거 안 뜯은 거 이거 이런 거 꺼냈어요. 그래갖고 이거 세 개하고 그거 세 개. 어, 특히 어야 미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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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, 조용히 조용히. 미니마 미니미. 자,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. 아유 애들 막 예 미니미 미니미. 자, 아휴 모르겠습니다. 이제 황고미가 요새 조금 침울했었는데 황고미가 그냥 아주 새거를 새거를 야, 예, 흑거미도 좋아하고. 하여튼 애들이 새 거만 뜯으면 이렇게 좋아. 이 흑거미, 흑거미 새거 장난감. 야! 야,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우리야 조용히, 조용히. 자, 자, 자. <laughs> 아유, 진짜 우리가 단독주택이면 얼마나 좋을까. 그냥 확 짓게. 그죠? <laughs> 그럴까요? 미니미가 원래 놀이에 좀 얘는 좀 시큰둥한 애인데 신났고, 아유 미니미가 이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약간 그냥 아유 미니마 하얀 미니미가 그냥 장난감 좋아하네. 팬도야, 니거 어땠어? 어, 흑거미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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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흑거미. 자, 흑거미. 자, 흑거미. 흑거미 가는구나. 달려라 흑거미. 예, 흑거미가 흑거미가 옵니다. 아유 흑거미. 야, 팬더는 왜 아무것도 없어? 곰이야, 곰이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. 아유 그냥 아유 심야에 이런 무슨 귀여운 것들이 이렇게 있냐. 아유 꼬리치는 거 보세요. 꼬리치는 거. 아이들이 즐거워서 전 너무 좋습니다. 야, 짜잔. 잘 놀고 또 열심히 일할게요. 짜자자. 아이고. 자자자. <laughs> 열심히 일할게요. 여러분도 안녕.